국회 연금개혁 특별위원회 이 민간자문위원회는요, 국회에서 기초연금 관련 이 토론회를 개최했는데, 네, 대상은 줄이고 지급액은 늘리고 결국 쉬운 길을 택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데요. 이 국회에서도 기초연금 개정에 대한 방향을 벌써 만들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 대상자는 줄이고 지급액은 늘리고, 네, 국회 연금특위 민간자문위원회에서요, 이 기초연금은 노인 빈곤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결론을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기초연금 대상자를 줄이고 사십만 원으로 인상을 하자. 그리고 노인 빈곤 해소를 하자. 네, 이런 그 기초연금 관련 토론회를 개최했는데요. 연금특위 민간자문위원회에서는요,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의 기능 재정립 토론회를 개최를 했는데, 기초연금의 수급자가 십 년 새 이백만여 명이 증가해서 이 제도적 현대화가 필요하다라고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 중에 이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들에게 지급되는 이 기초연금을 지급 대상은 줄이고 지급액은 늘리는 방향으로 개선해서 노인 빈곤 해소에 집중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가 됐습니다. 자, 기초연금은 이천십사 년에 도입을 했죠. 네, 이때 당시만 해도 네, 기초연금 육십오 세 이상 백 퍼센트 지급을 하겠다고 네, 그렇게 시작을 했던 이 기초연금이 칠십 퍼센트로 대상자가 줄어들더니 네, 이 기초연금 금액이 삼십만 원으로 인상이 되고 이번 윤석열 정부에서 사십만 원 인상하겠다는 그러한 네, 대통령 공약이 있었죠. 자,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의 이 노인 빈곤율은 계속해서 오이시디 평균의 한 세 배 정도를 지금 앞두고 있죠. 자, 이런 상황에서요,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의 기능을 재정립하자, 네, 이러한 토론회가 아, 개최됐는데, 자, 여기에서 이 경제 상황이 지금 현재 좋아졌기 때문에 베이비 부머 세대가 노령층 진입으로 인해서 전반적인 소득 상태는 예, 개선된 그런 노인들이 현재 그 육십오 세 이상 인구에 들어오고 있다. 자, 그래서 이 기초연금은 노인 빈곤 해소에 집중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개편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네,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단기적으로는 기초연금 급여 수준을 지금 정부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평균 사십만 원 수준으로 인상을 하고 소득 계층에 따라서도 차등 지급하는 방안을 어떻게 했느냐, 네, 이런 제시를 했는데요. 자, 우리가 지금 이 기초연금은 백 퍼센트 지급을 해야 된다. 아니면은 사십 퍼센트로 줄이자. 네, 이렇게 두 가지 의견들이 서로 팽팽하게, 에, 서로 대립되고 있다 그랬는데요. 오늘 이, 이 국회 연금특위 민간 자문위에서는요, 예, 제도적 현대화를 통해서 이 기능 재정립이 필요하다. 그래서 기초연금 대상자는 사십 퍼센트로 줄이고, 네, 지급액은 사십만 원으로 인상을 하면 좋겠다. 이러한 결론을 냈습니다.
부탁의 말씀 드립니다. 아, 여러분께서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는요, 매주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꼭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며칠 전이었었죠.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이 이 재정이 곤란하다는 그런 보고서가 나와서 제가 방송을 해드렸었는데요. 자, 기초연금은 이 저출산 고령화로 재정적 유지가 곤란하다. 기초연금 지출액이 이천이십삼 년 이십이조 오천억에서 이천팔십 년이 되면요, 삼백십이조까지 늘어난다는 그러한, 아, 좀 허무니없는 그러한 그 언론 기사가 지금 났었죠. 네, 그런데 이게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이 이거를 기사를 냈었는데요. 자, 기초연금 지출액이 이천이십 년 십칠조 원에서 이천팔십 년 삼백십이조 원까지 늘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연금개혁 논의 과정에서 국민연금과 기초연금 간의 역할 재정립이 중요하다. 네, 이렇게 기사를 냈던 것을 우리가 며칠 전에 우리가 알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이것이 한번 언론들을 통해 가지고, 어, 전체 이 민심을 한번 이렇게, 어, 떠보더니 결국은 오늘과 같은 그러한 결과를 다시 이게 정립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추산 결과를 두고요, 연구진은 인구구조 변화 상황을 고려하면 노인의 칠십 퍼센트를 지급 대상으로 하는 현행 기초연금은 계속 유지하기는 어렵다. 네, 이러한 언론 기사를 냈었잖아요. 그래서 재정 안정성을 확보하는 게 시급하다. 네, 이렇게 네, 보건사회연구원에서 그러한 보고서를 내더니 결국 국회에서는 오늘 쉬운 길을 택한 것 같습니다. 보건사회연구원의 재정곤란 보고서에 이어서 국회는 이 결국은 쉬운 길을 선택한 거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기초연금 대상 노인을 사십 퍼센트까지 줄이되 최저소득을 보장해주자. 양재진 연세대 교수는 저소득이 아닌 노인에게까지 일반 재정이 투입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면서요. 이 대상자를 줄이고 급여를 올리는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자, 주은선 경기대 교수는 또 지급 대상을 줄이는 것은 점진적으로 가야 하겠지만 급여 수준을 높이는 부분까지도 점진적으로 갈 필요는 없지 않나. 그래서 이거는 바로 사십만 원으로 가져가자. 네, 이런 주-, 필요성을 주장했는데요. 자, 이거는 정부의 무슨 입맛에 맞는 그러한 사십만 원 인상 얘기를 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런데 정부가 과연 사십 퍼센트를 줄일 거냐, 아니면은 이 백 퍼센트 아니면 칠십 퍼센트 유지할 거냐. 자, 이게 참 굉장히 의문인데요. 자, 기초연금과 국민 기초생활보장의 역할을 주제로 발제한 이 정해식 한국자활복지개발원 원장은요, 기초연금은 장기적으로 지출 요인이 많아서 보편적은 좀 어렵다. 보편적 기초연금 인상은 굉장히 곤란하다. 그래서 선택적, 결국 사십 퍼센트를 줄이는 선택적 복지, 네, 기초연금을 그렇게 줄여서 노인층을 집중 보장해줘야 된다. 네, 그러한, 어, 또 주장을 했는데요.
이 김 교수에 따르면 또 기초연금 제도 초창기인 이천십사 년 수급자는 사백삼십오만 명인데 비해서 현재는 육백삼십만 명 정도로 증가를 했고요. 앞으로 고령화에 따라서 이 증가세는 더욱 가팔라진다. 자, 그러니까 얼마 전에 나왔던 그 재정곤란, 네, 지금 기초연금에 대한 재정곤란, 이천팔십 년에 가면은 삼백십이조 원이 들어간다는 그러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결국은 그 보고서로 먼저 이 민심을 한번, 어, 여론을 뜯어보더니 그 다음에는, 어, 국회는 쉬운 길을 택해서 결국 사십 퍼센트로 줄이고 사십만 원 인상하는, 네, 그러한 모양새로 가려는 거 아닌가 제 그런 걱정이 드는데요. 네, 정말 우리가 좀 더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국회에서 기초연금 개정에 관해서 대상은 줄이고 지급액은 늘리고 결국 쉬운 길을 택한 그러한 모양새를 지금 보이고 있다는 것을 방송해 드렸는데요. 네, 짧은 영상이지만 참으로 걱정이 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나 기초연금 칠십 퍼센트 지급이 사십 퍼센트로 줄인다는 것은 저는 굉장히 어려울 거다. 이거는 저항이 굉장히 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국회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것이 결국은 정치적 표로, 어, 연결이 되고 있고요. 또 이 대통령 선거도 있죠. 또 당장 내년에는 이 국회의원 선거가 있잖아요. 네, 과연 어떻게 바뀔지 우리가 좀 더 관심을 더 갖고 기대를 하면서 한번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